정체불명의 움직임이 포착된다는 마을. 과연 수상한 녀석의 정체는 무엇일까? 설마 개?
깜짝아.
공포 영화에
깜짝이야. 너 뭐니 너?
겨울에.
조용한 한 시골 마을. 이곳에서 1년 전부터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전화 주신 분이에요?
예.
아, 무슨 때문에 전화 주셨어요?
집만 봐도 도망다니고 사람 보면 도망다니고 그리고 이제 동네에 농작물 피해를 주고 해서 전화를 드렸어요.
자, 대체 이 조용하기만 한 마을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
여기 막아놨어요.
네?
개 못 들어가게 여기 막아놨잖아요.
뭘요?
개가 저 집사 요런 게 말에 이게.
네.
동네로 못 나오게 하려고.
내가 여기를 막는데 개 때문에 못 살겠어.
아, 그래요?
지금요 작년에
막아놨네요.
네, 집도 논밭도.
작물들 모두 여기저기 담아내기는 모두 돌아다니면서 다 막히다고 다 못 살겠다고 난리라고.
자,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개가 논밭을 다 헤집어 놓는다는 것인데 수확을 앞둔 농작물 주변엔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한 천막들이 쳐져 있는 상황.
아니 그렇게 성가대 죽겠다는 게 아주 이제 또 안도콩 승고야 쓴디 요집에도 시방 요 콩 뽑아내고 안도콩 승골란다. 근데 여기서 여가 어쩌고 여근데 뛰어넘어서 이제 막 날기고 갈기고 돼 있고 어쩌을까
많이 화가 나셨어요.
네.
밭고랑고랑마다 씌워놓은 비닐들부터
와.
비닐하우스 곳곳에 구멍을 뚫고 다니는 것은 물론이요. 심지어 어느 한 비닐하우스 안에는 녀석들이 싼 것으로 추정되는 이런 변이 한가득.
아, 한두 마리가 아닌 거예요.
응가의 크기로 봤을 때 작은 개는 아닌 것 같고 그 양을 봐선 한 마리의 짓도 아닌데 이렇게 온 동네를 돌아다니며 쑥대밭을 만들고 있다는 녀석. 관찰 카메라를 설치해 그 문제적 경공의 실체를 확인해 보기로 했는데 설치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녀석이 포착됐다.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비닐하우스 안을 제 집인 양 자유롭게 돌아다니기 바쁜데, 그런데 그때! 어? 또 한 마리의 녀석 포착!
다 크기가 크네요.
어머, 얜 황구네, 황구? 오호, 그렇다면 이제껏 백구와 황구 이 두 녀석이 함께 돌아다니며 온 동네를 그토록 시끌벅적하게 만들었던 것?
오랜 시간 머무르네요.
예.
아, 저런 집도 순전 똥 싸서 늘려놓고 그래요. 아, 우리 집은 지장 밑에 놔서 똥을 싸네. 누가 좋아하겠어?
근데 어느 이 동네는요, 그 강아지들 많이 안 키우시나 봐요?
안 길러 귀찮아서.
그 집만 키워.
응.
게다가 녀석들은 유기견이 아닌 주인도 있었던 것.
아, 이 집에서 키우는 개가
그 집부터 일단 찾아가 보기로 했는데.
그게 전에는 그런지 모르겠어.
예.
근데 가져놓고 키웠으니까 그런 문제가 없었겠지요.
예. 예. 아, 여기에요?
아, 지금 나가래.
어디?
아, 아까 카메라에 찍힌 녀석 중 한 녀석 같은데 급히 사라진 곳으로 가보지만 순식간에 자취를 감춰버렸다.
네, 금방 일로 나갔어요.
어라? 여기서 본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키웠던 자리 같구만.
원래 자리가 여긴구나.
네.
원래 이렇게 키워졌던 거네, 여기가. 튼튼하진 않네요. 철사로 이렇게 묶어놔가지고.
그렇게 요러고 십자가 해놓게 요리 너무 아부럽지.
자, 집 마당에 녀석들이 살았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었는데 우선 주인을 만나기 위해 집 안으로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는데 그때 집 안에서 발견된 사료포대. 확실히 녀석들이 살던 곳이 맞긴 한 것 같은데 인기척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상황.
사람이 지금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아니 9시 아니 10시 온다 10시.
저기가 10시에도 오고 9시에도 오고 그래라.
야근한다.
근데 그분도 참 미안해야 할 수도 있겠어요.
그런 줄도 몰라.
필리핀 살아, 필리핀.
미안한지.
예?
필리핀 여자요. 안녕하시오.
인사만 잘해.
고맙습니다.
아니야 뭐 주면
통창, 밭에 그 손은 잘해.
고맙습니다. 그러고.
응.
하하, 밤이나 돼서야 돌아온다는 견주를 만나기 위해 일단은 기다려보기로 한 제작진. 때마침 개 주인이 왔다는 얘기에 통역사와 함께 다시 대구로 찾아갔는데
계세요?
선생님, 저 카메라는 여기 팀에서.
계세요?
어때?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주인 아주머니.
혹시 물어보려고.